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제 10월 27일 새벽 1시가 다 됐는데요. 지금부터 전옥현의 안보정론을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낮에 좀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방송을 제대로 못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제 오늘 노태우 대통령이 서거하셨는데 저도 전직 대통령으로 뿐만 아니고 노태우 대통령 가족과는 또 일정한 친분 관계가 있어가지고 제가 남다른 또 애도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제 박철언 장관의 경우에는 노태우 대통령의 사촌 처남이잖아요. 제가 이 국정원에 있을 때 그 당시는 이름이 안기부였었죠. 박철언 장관님이 그 당시에 안기부장 장세동 부장의 특보를 하고 있었어요. 제가 바로 이 박철언 장관님을 그 당시에 특보실에서 모시고 있었습니다. 그 당시 서기관을 달고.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각별한 뭐라 그럴까요? 남다른 이 좀 조의를 좀 표하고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조금 밤이 늦었지만은 한번 쭉 정리해 드리고 저도 잠을 청할까 생각 중에 있습니다. 자, 노태우 대통령 하면 직선제 개헌, 6.29 선언, 아주 제일 6.29 선언이 노태우 대통령의 사실상 상징이죠. 그래서 DJ 대통령도 전부 뭐 직선제로 개헌해가지고 그 당시 이 야권의 요구를 전폭적으로 담은 게 6.29 선언이잖아요. 그리고 또 보통 사람이라고 하는 슬로건을 내걸고 대통령에 당선이 됐어요. 그래서 6.29 선언 하기까지 과정만 뭐 하더라도 이 박철언 특보가 그 당시 여러 가지 이제 자서전을 썼는데요. 거기 보면 뭐 많은 얘기가 나와 있죠. 그래서 6.29 선언을 통해서 사실상 그러니까 사즉생이라고 하듯이 다 정권을 내놓는 것처럼 보였지만은 6.29 선언을 통해서 사실은 정권을 다시 찾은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YS로 넘어오고 그러다가 이제 결국은 DJ로 넘어가게 된 것이죠. 이런 역정을 가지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오늘 이제 이 정치 후보, 정당 대표들 그리고 또 대권 후보들 전부 입장문을 내놓고 있고, 외신과 그리고 국가 단위로는요, 중국이 맨 먼저 입장을 발표했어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쭉 좀 굵은 뉴스만 여러분들께 심야이기 때문에 보도해 드리도록 하겠고, 그리고 노태우 대통령의 빈소는 내일, 뭐 내일이니까 이제 날짜상으로는 오늘이죠. 27일 오전 10시부터 일반 조문을 받는다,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시고, 그리고 국가장 여부는 최종적으로는 문재인 대통령이 정하게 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이 국가장과 관련해서는요, 전직 대통령은 원칙적으로는 국가장과 국립묘지 안장이 가능한데 노태우 대통령하고 전두환 대통령은 12.12 군사 반란을 주도한 혐의로 내란죄로 처벌돼서 전직 대통령으로서의 예우가 박탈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현행 국립묘지법은 전직 대통령을 안장 대상자로 정하고 있지만은 내란죄로 실형을 선고받은 사람은 안장 대상에서 제외하도록 되어 있어요. 그리고 노태우 대통령의 유족은 검소한 장례를 지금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지로 이 파주의 통일동산을 꼽고 있는데요. 이 파주 통일동산은 또 이 관광지이기 때문에 안 된다. 이렇게 해서 파주시에서 일단 이 반대 입장을 밝히고 나왔어요. 그래서 이 노태우 대통령 유족이 검소한 장례를 얘기하고 나온 것은 장례 문제를 두고서 국론이 분열되는 것을 우려한 그런 입장의 표현이 아니냐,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유족의 성명을 내서 노태우 대통령은 그야말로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봉사할 수 있어서 감사하고 영광스럽고 최선을 다했지만 부족했고 또 이 과오에 대해서는 용서를 빈다. 그리고 유족들도 장례는 국법에 따라서 최대한 검소하게 하고 싶다. 이런 입장을 발표했어요. 그래서 이제 검소한 장례가 과연 이제 그대로 될지 안 될지, 예를 들어서 노무현 대통령의 경우에 화장하고 집 가까운 곳에 아주 작은 비석만 남겨달라라고 유언을 했지만 국민장을 치렀고요. 봉하마을에 묘소가 만들어졌어요. 그리고 유영민 이 청와대 비서실장도 오늘 국가장으로 장례를 치르는 것은 가능하다. 그러나 절차가 필요하다. 그러면서요. 국가장 시행을 제한할 수 있는 사유는 바로 전직 대통령 예우 박탈인데 이것은 또 명시적 어디에 명시되어 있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유족이 원하고 그다음에 문재인 대통령이 결정만 하면 과거의 다른 대통령들처럼 국가장을 할 수 있다. 이런 해석이 지금 나옵니다. 다만 국립묘지 안장 문제는 그것은 또 다른 절차가 필요하고 국민의 수용성 등 여러 가지를 고려한 정부적 판단이 필요하다. 이렇게 밝히고 있어요. 자, 그리고요. 지금 이제 노태우 대통령의 서거를 계기로 해서 이 노재우 아들이죠. 노재우 지금 동아시아 문화센터 원장인데 노재우 원장이 5.18과 관련해서 이 노 대통령 측에서는 제일 처음으로 5.18 광주 민주화 운동 진압에 대해서 아버지의 뜻이다. 그래서 2019년도에 5.18 묘지를 참배하고 희생자들에 대해 사죄한 바 있고요. 그리고 이제 유족들이 이해할 수 있을 때까지, 용서할 때까지 끝까지 몇 번이든지 5.18 묘지를 찾아서 참배하고 이 용서를 빌겠다라는 그런 입장문을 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5.18 묘지와 이 참배와 관련하고 이 사과와 관련해서 지금 이 언론에서는 이러한 이 노재원 원장의 이런 이 사과 조치 이런 것을 높이 평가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딸, 이 노관장인데요. 노소영 아트센터 나비 이 관장을 통해서 그동안에 노태우 대통령의 근황이 쭉 알려졌었는데, 그 중에서 좀 눈시울을 뜨겁게 하는 이런 메시지 중에 하나가 주로 이제 페북을 통해서 알려졌는데요. 얼굴을 무너지며 울상이었다. 이 아버지가 이런 또 페북을 한번 날린 적이 있어요. 아버지의 인내심, 이렇게 해서 한마디 말도 못하고 몸도 움직이지 못한 채 침대에 누워 어떻게 10여 년을 지낼 수 있을까. 나는 단 한 달도 그렇게 살 수 없을 것 같다. 이렇게 전하기도 했고요. 자, 그리고 또 이 아버지가 나에게 확실한 교훈을 주셨다. 그게 바로 인내심이다. 초인적 인내심으로 버티고 계신 아버지를 뵈면 이 세상 어떤 문제도 못 참을 것 같다. 그러면서요, 아버지의 좌우명을 소개하고 있어요. 참용기. 그래서 참고 용서하고 기다리라. 이게 노태우 대통령의 좌우명이라고 합니다. 정말 어려운 길임에 틀림이 없다라고 하면서 그런 얘기를 또 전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소뇌 위축증인데요. 이 소뇌 위축증이라고 하는 것은 뇌에는 지장이 없어서 의식과 사고는 있고 때로는 눈짓으로 의사표현을 하시기도 하는데 정말 하고픈 말이 있을 때 소통이 잘 되지 않으면 온 얼굴이 무너지며 울상이 되신다. 아버지가 우는 모습이다. 소리가 나지 않는다. 이런 가슴 아픈 사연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정당 반응을 보면요. 민주당의 경우에는 영욕의 삶을 마친 노 대통령의 영면을 기원하지만 그런 과오가 반복되는 일이 없도록 엄정한 역사적 평가가 이루어지기를 바란다. 그리고 이재명 후보의 경우에는요, 현대사의 빛과 그늘을 함께 남겼고 깊은 애도를 표한다. 그리고 내일 조문할 예정이고, 민주당은 또 나쁜 얘기도 많이 쓰고 있어요. 뭐 12.12 군사 쿠데타, 주역 5.18, 민주화 강제 진압, 역사의 죄인, 군사 독재, 이 공안 통치, 3당 야합, 독재자, 이런 또 이 열거를 쭉 하고, 또 이제 잘한 것으로서는 북방정책, 남북 기본합의서 채택, 중국 수교 수립, 이런 또 이 평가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뭐라고 하고 있냐면, 억울하게 돌아가신 광주 영령과 5.18 유가족 광주 시민을 우일할 수 없겠지만 그의 마지막은 여전히 역사적 심판을 부정하며 사죄와 추징금 환수를 거부한 전두환 씨의 행보와 다르다. 송영길 대표는요, 딸 노소영 씨에게 따로 전화를 걸어 조의를 표했다. 그리고 국민의힘은요, 영면을 기원하며 유족들에게 위로의 말씀을 전한다. 그러면서 6.29 선언 직선제 개헌 받아들인 거, 그리고 남북한 동시 유엔 가입, 기본합의서 채택과 북방 외교의 성과, 다만 군사 쿠데타로 군사정권을 탄생시킨 점, 그 다음에 5.18 민주화 운동에서의 민간 학살, 가오, 어떤 이유로도 덮어질 수 없고 국민의힘은 불행한 역사가 다시는 되풀이되지 않도록 하겠다. 그리고 윤석열 총장은요, 미스 냉전이 끝나갈 무렵 우리나라 외교에 지평을 여는 등 의미 있는 성과를 냈다. 그리고 홍준표 후보는 노태우 대통령 시절 가장 잘한 정책은 북방정책과 범죄와의 전장이었다. 보수 진영의 코페르니쿠스적 전환이었던 북방정책은 충격적인 대북정책이었고 범죄와의 전쟁은 이 땅의 조직 폭력배를 척결하고 사회병폐를 일소케 한 쾌거였다. 유승민 전 의원은요, 부디 평안히 영면하시기 바라고, 원희룡 전 지사는 고인의 영면을 기원하며 큰 슬픔을 마주하신 유가족께 깊은 마음을 전한다. 그리고 전두환 전 대통령은 말없이 눈물을 흘린 것으로 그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동이 굉장히 불편하기 때문에 직접 빈소를 방문하기는 어렵다, 이렇게 지금 알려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육공 시절에 황태자로 불렸던 박철언 전 장관, 산업화 시대가 민주화 시대로 이어가는 과정에서 중간 가교 역할을 하신 역할을 훌륭히 하신 현대사의 거인이다. 그리고 또 노태우 대통령은 6.29 선언으로 민주화의 장정을 시작해서 직선 대통령으로서 기본권의 신장을 위해 많이 노력하셨다. 그리고 이 헌재 설치, 언론기본법 폐지, 그 다음에 서울올림픽 개최, 북방정책을 위한 전방위적 세계 외교 성과를 꼽고 있고요. 경제적인 측면에서 5년 임기 동안 연평균 8.4%의 성장, 그리고 1인당 평균 국민소득이 임기 초 3,300달러에서 퇴임 때 7,500달러까지 올란 점도 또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박철언 전 의원은요, 대북 포용 정책을 통해서 91년도 기본 합의서를 타결하고 92년 2월 남북 비핵화 공동선언, 그래서 재임기간 민족문제의 개선을 위해 엄청난 노력을 했고, 노 대통령을 모시던 참모의 한 사람으로서 영면에서 평안히 잠드시길 기도하는 마음이다. 이렇게 입장문을 내놓고 있습니다. 참고적으로요, 이 박철언 전 대통령은, 전 의원은 노태우 대통령 당선 1등 공신이죠. 정부 1장관, 체육청소년부 장관을 지냈고, 그리고 남북 비정상회담을 추진해온 이력을 살려서 노태우 대통령 때 대통령 특보로 임명돼서 북한과 판문점 평화의 집에서 비밀 접촉을 수십 차례 가졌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여야 정치권의 반응, 그리고 이제 이례적으로 말이죠. 매우 참 특이한 분들, 물론 일부 이해는 가지만은 여당의 조오섭, 윤영덕 이런 이 광주를 지역구로 둔 이런 의원들은 어제 기자회견을 갖고요. 국회에서 노태우 씨의 국가장 예우와 국립묘지 안장을 반대한다. 이렇게 입장을 밝혔어요. 그래서 노태우 씨라고 그랬습니다. 노태우 씨가 오랜 지병으로 투병생활을 오다가 89세 일기로 사망했다. 한 개인의 죽음 앞에 깊은 애도를 보낸다. 하지만 5월 학살의 책임자 중 한 명으로 역사적 단죄가 끝나지 않은 상황에서 전직 대통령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국가장의 예우와 국립묘지에 안장되어서는 안 된다. 저는 좀 이해가 안 갑니다. 어쨌든 간에 지금 노태우 대통령도 모든 과오 용서해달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리고 그 아들 노재헌 원장이 여러 차례 걸쳐서 5.18 묘역을 참배하고 1000번이든 10,000번이든 용서할 때까지 유가족들이 계속 참배해서 사죄를 빌겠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그럼 용서할 줄 알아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이 감정이야 뭐 이해는 합니다만은 일단 용서를 해야 된다. 아니 돌아가신 분이 이 유감을 표하고 이 용서를 빈다고 했으면 그걸로 새로운 역사의 장을 만들어야 되는 것이 아니냐. 좀 더 넓게 포용력을 가져달라. 이렇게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그 다음에요. 이제 안철수 대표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대한민국 현대사의 한 페이지가 넘어갔다. 고인은 대한민국의 파란만장한 현대사와 영역을 함께했다. 그리고 군인으로서는 12.12 군사 쿠데타, 그 다음에 무력 진압, 헌정과 인권을 유린했던 씻을 수 없는 과오가 있다. 그리고 기업질로부터 이 천문학적 돈을 뜯어낸 정경유착의 부정부패 역시 분노와 슬픔을 안겨줬다. 그런 가운데 지금의 대한민국 흔히 87년 체제라고 말하는 제6공화국 기틀을 잡았고 6.25 선언으로 직접 국민의 손으로 대통령을 뽑을 수 있는 시대를 열었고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한 단계 나가게 발판을 마련했다. 긍정적으로 평가했습니다. 그러면서 탈냉전 시대를 맞이해서 북방외교 등 전환기의 리더십으로 시대적 관해를 완수했고 노태우 전 대통령은 탈냉전으로 넘어가는 새로운 국제 질서 속에서 대한민국과 전쟁을 벌였던 중국, 베트남을 포함해 40여 개 공산 국가들과 수교를 맺었다. 그리고 남북 유엔 동시가입 기본 합의서 채택, 그리고 대남 무력 도발이 거의 없었던 평화의 시기를 이끌었다. 그러면서요, 노태우 전 대통령을 모가디슈 대통령으로 기억하는 사람들도 있다. 국제정세를 잘 읽고 국익을 위해 발빠르게 외교 역량을 총동원했고 그에 걸맞는 성과를 냈기 때문이다. 그러면서 고인의 명복을 빌고 고인을 대신해 광주 영령 앞에서 거듭 무릎을 꿇고 사죄했던 유가족 여러분께도 깊은 위로의 말씀을 올린다. 제가 보기에는요, 이 안철수 대표 상당히 균형적 메시지를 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심상정, 노태우 오점 있는 분이지만 예의를 갖춘다. 87체제 넘어야. 그래서 심상정 후보는요, 노태우 전 대통령의 오점을 지적하며 전환의 정치로 나가야 한다. 이렇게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가 없듯 역사를 잊은 정치에는 미래가 없다. 역사의 그늘을 깊게 성찰하며 87년 체제를 넘어 전환의 정치로 나가야 한다. 그리고 전두환과 함께 군사 쿠데타를 주도하며 내란죄를 범한 큰 오점이 있는 분이나 마지막 떠나는 길인 만큼 예우를 갖추고자 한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빈다. 이렇게 입장을 밝혔습니다. 자, 그리고요.
그리고 이제 주요 외신들의 반응을 전하겠습니다. 우선 중국 외교부 대변인 노태우 선생은 중국의 우호적이었고 일찍이 한중 수교를 추동하고 양국 관계 발전에 중요한 공헌을 했다. 중국은 노태우 선생의 별세에 깊은 애도를 표하고 가족에게 진심으로 위로를 표한다. 이런 입장을 내놨어요. 그리고 주요 외신들, 로이터 통신, 한국이 독재자에 의한 통치에서 민주적 선거로 이행하는 과정에서 중추적인 역할을 했으나 논란의 여지가 많은 인물이다. 그리고 군사 쿠데타 공모자에서 한국의 민주화 뒤에 87년 국민이 직접 선출한 첫 한국 대통령이 됐지만 반역과 부패 혐의로 징역형을 선고받고 불명예스럽게 정치 경력을 마감했다. 그리고 AP통신요, 이 노 대통령의 외교적 성과, 정치 스타일을 자세히 소개했습니다. 국방외교 정책 하에 공산주의 붕괴가 된 옛 소련 동유럽 국가들과 적극적으로 관계를 구축했다. 그리고 한국은 당시 북한과의 경쟁관계 때문에 반공 경향이 강했지만 노태우 대통령은 처음으로 89년 공산주의 국가인 헝가리와 수교하고 90년 소련, 92년 중국과 잇따라 수교했다라는 얘기를 좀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재임 시절 북한과의 관계가 개선됐다. 그래서 90년도에 사상 첫 고위급 회담을 개최했고 91년 유엔 동시 가입했다. 얘기를 전하고 있어요. 그리고 블룸버그 통신도요. 88년 올림픽 개최에서 한국을 국제문제에 널리 알렸고 재임기간 당시 한국 1인당 GNP는 배로 뛰었다. 대신에 퇴임 후 부정부패로 유죄를 선고받았다고 덧붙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사히 신문, 동서대전이 종결된 후인 91년 말 북한과의 화해와 불가침을 담은 남북 기본 합의서와 비핵화 공동선언에 합의했고 구공산권인 소련, 중국과 국교를 맺은 인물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한일 관계에 있어서는 90년 5월 노태우 전 대통령의 방일 당시 아키히토 일왕이 한일 간 과거사 문제와 관련해서 일본에 의해 초래된 이 불행했던 시기에 귀국의 국민들이 겪으셨던 고통을 생각하며 홍석의 염을 금할 수 없다 밝힌 내용을 소개하면서요. 노태우 전 대통령이 일왕의 말을 평가해서 미래지향 관계의 중요성을 주창했다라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당시 방문에선 한국 대통령으로서는 처음으로 일본 국회에서 연설했다는 내용도 소개하고 있어요. 그리고 NHK 방송 노태우 전 대통령에 대해서는요, 서울 올림픽을 성공으로 이끌어 성장하는 한국의 모습을 국제사회에 널리 어필했다, 이렇게 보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중앙일보 제가 어쩌다 한 번씩 소개해드리는데요. 오병상의 코멘터리, 노태우 전환시대의 징검다리, 이런 칼럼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민주화 탈냉전 전환기를 맞이해서 아주 잘 외교적인 성과를 거뒀다라는 점과, 그리고 물태우 리더십이었지만은 소명을 다하려고 노력했다라는 그런 입장문을, 이 칼럼을 칼럼을 지금 뭐라 그럴까요?
썼습니다. 이 칼럼이 상당히 간단한데 아주 뭐 이해하기가 편한 것 같아서 여러분들께 한 뭐 3, 4분에 걸쳐서 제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태우 전 대통령이 26일 별세했다. 전립선암으로 시작해 소뇌 위축증이란 희귀병으로 20년간 투병했다. 전 대통령이라는 호칭, 별세라는 표현조차 시비가 붙을 정도로 평가가 엇갈린다. 공과를 떠나 그에겐 시대적 소명이 있었던 듯하다. 노태우는 본인 의사와 무관하게 전환시대의 교차점에서 대한민국을 이끌었다. 교차점이란 국내적으로는 군부 독재에서 민주주의로 넘어가는 격변기, 국제적으로는 사회주의 이권이 붕괴되는 탈냉전의 시기가 겹쳤다는 의미다. 노태우는 이런 국내적 전환시대의 징검다리 역할을 맡았다. 그 다음 국내 상황을 보자면 노태우는 전두환 대통령이 가장 믿는 절친이었기에 대통령이 되었다. 노태우가 5공 탄생에 결정적 기여를 한 것은 79년도 12.12 당시 자신이 지휘하던 구사단 병력을 서울로 이동시켜 실질적인 무력으로 전두환 보안사령관을 지켜낸 공이다. 덕분에 5공 출범 후 체육부 내무부 장관, 집권 민주당 대표와 대통령 후보까지 수직 상승하게 되었다. 그 다음에는요, 물론 전두환 마음대로 되지는 않았다. 87년 민주화운동의 저항에 부딪혀 체육관 선거가 직선제로 바뀌었다. 노태우는 대통령이 되지만 88년 총선 결과 여소야대 정부에서 주도권을 잃게 된다. 제1야당 김대중에게 쩔쩔맨다. DJ에게 합당을 제안하지만 거절당하고 참지 못해 DJ만 빼고 3당 통합, 즉 민자당 하는 극약을 마신다. 그 이후에는 사실상 민자당 대권 후보인 김영삼에게 휘둘린다. 군부독재에서 민주주의 전환은 쉽지 않다. 미얀마 상황을 보면 정말 끔찍하다. 노태우는 물태우였기 때문에 이런 어려운 국면에서 완충 역할을 해냈다. 노태우의 좌우명은 참용기, 참고 용서하고 기다리자. 아까 노소영 씨가 얘기했잖아요. 50까지만 해도 절대 권력자였던 대통령 자리에 올라서도 인내력을 발휘한다는 건 일종의 용기다. 대통령이 된 노태우는 자신의 뿌리를 끊어내는 과정을 참아냈다. 50비리 청산을 위해 전두환을 백담사로 유폐시켰다. 민족화해위원회라는 조직을 통해 5.18의 참상이 처음으로 공개됐고 당시로선 매 순간이 격동이었고 노태우는 물처럼 몸을 낮춰 흘러갔다. 그러면서요. 국제적 대전환은 노태우의 숨통이나 마찬가지였다. 영어를 잘하는 노태우는 해외 순방을 즐겨 북방 외교에 매진했다. 당시는 공산주의 종주국인 소련이 몰락하는 시점이었고 고르바초프 당서기가 페레스트로이카, 개혁 그리고 글라스노스트 개방에 나섰지만 소련은 경제난과 무질서에 신음하고 있었다. 소련은 돈이 급했다. 고르바초프의 탈공산주의를 환영하던 미국은 한국과의 수교를 적극 준대한다. 90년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노태우는 고르바초프를 만난다. 수교 대가로 당시 외환 보유액의 15%에 해당하는 30억 달러 거금을 장기 차관으로 제공한다.
소련과의 국교는 중국과의 수교를 앞당긴다. 중국은 북한과의 혈맹관계를 강조하면서 수교를 늦췄다. 북한과의 관계 개선도 성과를 거두었다. 미국은 주한 미군 핵무기를 철수시킨다. 91년 남북 고위급 회담에서 화해와 불가침을 선언하는 남북 기본합의서를 채택한다. 남북한은 같이 유엔에 가입한다. 소련이 동시 가입을 지지했기에 가능했다. 다음해인 92년 중국과 정식 수교를 한다. 우여곡절과 시행착오가 많았지만 결과론적으로 노태우가 있었기에 이후 문민정부가 탄생할 수 있었고 북방외교의 성과로 국제정치 경제 흐름에서 뒤처지지 않았다. 그의 죽음이 사망이든 별세이든 혹은 서거이든 뭐든 그는 전환시대에 맞는 인내력을 갖춘 대통령이었다. 상당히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칼럼이라고 생각이 돼서 제가 여러분들께 전량을 인용 보도해 드렸습니다. 자, 이것으로 오늘 심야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